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도개 샤방 요거 한번 해볼까? <clears throat> 자, 오늘 해볼 덱은 일단 현명한 소비에다가 돌연변이는 식탐이 좀 나왔는데 요거를 좀 이용한 덱을 좀 가보도록 합시다. 초반에 렉사이한테 템을 좀 넣어주면서 빌드업을 타야 될 것 같아요, 아마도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좋아. 일단 빼야지. 일단 빼고 이거 넣고 이거까지 넣어주고. 아니, 현명한 소비 좋다. 이게 새로 고침하면은 그거 대신 그걸 준다는 거잖아. 그리고 일단 얘는 하나만 요거까지 넣자, 깔끔하게. 초반에 또 이거 얼심에코가 또 핫하거든요. <laughs> 매우 맛있거든, 얼심에코가. 어떻게든 초반에 연승 유지하면서 이제 이자 받으면서 가져갈 수 있는 방향성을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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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. 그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? 라바돈 너무 좋고요. 아하, 렉사이도 잘 나올 거. 렉사이 삼성 만들면 또 몰라 이게. 아씨, 나 뭐하냐? 아, 말자 나왔는데 <laughs> 넘겨버렸어. 아, 돌려봅시다. <laughs> 돌리다가 뭐 나오지 않을까요? 하나 정도는 나오겠지. 말자가? 일단 다 붙입시다. 일단은 다 붙이는 게 나아 보이네요. 너무 좋다. <laughs> 에코 너무 잘 긁었는데? 아, 내가 얼심 만들길 너무 잘했다. 얼심 효율이 지금 미쳤다. 이게 좋은 게 reroll 할 때 좀 그게 없어서 좋긴 하네. 부담이 없다고 해야 되나? 부담이 1도 없네요, 진짜. 야, 잠깐만, 얘 7렙에다가 말자 2성까지요? 엄청 잘 나왔네. 과연? 아, 나도 이거 말자 하나는 가져왔었어야 됐는데 이거. 아, 너무 아쉽다 그냥. 근데 이기면은 또 에이득이긴 해요. 이겨 이걸? <laughs> 이걸 이기네요. 잠깐만. 아, 그렇지. 아, 졌다. 와, 씨, 말자 차이로 지네. 아니, 말자 어디 간 거야?
기필 걸 되찾아주마.
와, 말자가 진짜 안 나오는데?
서두르.
좌우지 장지지지. 와,
내가 징크스다.
이게 계속 돌릴 수 있으니까 좋긴 하네.
내 목소리를 따라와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나쁘지 않아. 와우. <laughs> 징크스가 벌써 나왔다고요? 이거는 바로 달려야지. 여기서 돌연변이 하나만 더 나와주면은 또 고마울 것 같고. 저는 이 상태로 그냥 너무 좋은데? 이 상태로 또 만약에 카이사 하나 나온다 그럼 카이사로 하면 되고, 제이스도 나오면 <laughs> 제이스 쓰면 되는 거고. 너무 편한데 지금? 얘가 좀 필요하긴 해. 왜냐면은 나중에 카이사랑 쓸 때 도전자가 켜지니까. 아, 근데 카이사가 얘네들 잡을 수 있을라나 문제다. 차라리 여기서 사교계 하나 나와가지고 사교계까지 넣는 방법도 나쁘진 않은 것 같고. 아, 이거 렉사이 템을 얘한테 넣어줬어야 됐구나. 야, 요즘에 이 덱 있잖아요. 그러니까 강화술사 사교계 이 덱 좀 심각한데? 덱이? 너무 세. 너무 말도 안 되게 세. 이 덱 자체가. 이거 하나만 돌려보자. 지크는 별론데. 아, 이것도 넣어야 아, 이거 피바라기 카직스한테 넣으면 되겠구나. 슬지 가져와가지고 여기까지 넣어주면 너무 너무 좋겠고. <laughs> 안 죽는 거 보소. 잠깐만. 일단 9렙 찍고 시작, 아, 8렙 찍고 생각해. <clears throat> 아, 카이사가 들어갔네요. 어쩔 수 없죠. 대충 테라피한테 다 넣어주고. 아, 나도 카이사 하나만 나오면은 인생이 살짝 피는 느낌? 왜냐면 지금 카직스가 좀 중요한 게 이런 일성 카이사 잘라줄 때 카직스가 좀 중요한데 안 되네. 얘는 왜 이렇게 센 거냐? 아, 이러면 라위를 괜히 만들었네. 근데 솔직히 혁신가는 좀 개해바고, 왜냐? 어차피 돌연변이로 인해서 빨리 죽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좀 안 좋죠? 아, 너무 안 좋은데 나 지금 상황이? 어떻게든 9랩을 가자 빠르게. 40 한참 남았네. 가격에. 야, 얘 어떻게 이기냐 나중에. 와, 얘도 카이사 나왔네. 아, 이건 못 이기겠다. 도저히 이길 수가 없겠다 이거는.
와씨, 카이사 난리 났다 이거. 내가 카직스 괜찮냐? 와씨, 큰일났다. 와 <laughs> 미쳤네. 자, 카직스 하나 뽑아주시고.
내 목소리를 따라와.
혁신가 하나를 빼야 되잖아. 혁신가 뭐 있지? 가자. 일단 업할 생각을 계속 하자.
그래, 내가 징크스다. 왜? 기분 나빠?
얘가 지금 필요가, 잠깐만. 3, 4교계.
내 목소리를 따라와.
카이사 이성만 만들자. 나이스 카이사 이성.
내 차례다. 따라 불러봐.
일단 요렇게 제이스한테 살짝 의미가 없긴 할 것 같은데 괜찮아. 이 정도면 됐다. 카이사 이성 만들었고 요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런 다음에 요거 하나 찾아가지고 뭐지? 카사딘 하나 찾아서 넣어주면 되겠다. 됐어. 사교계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? 지금 실고까지 넣어야 완벽할 것 같거든요. 그러고 보니까 사교계를 굳이 가져갈 필요가 없네요. 총검이 있기 때문에. 아니면 혁신가를 하나 빼던가? 와, 얘도 난리 났다. <laughs> 다 난리 났네 그냥. 설마? 풀린 거 아니지? 밤의 끝자락 아닌가? 근데 어쨌든 뭐 이기는 거는 뭐 똑같으니까. 아니 3, 4교계를 해야 되나? 안 하는 이유. 근데 총검을 넣어놔서 굳이 안 해도 된다는 마인드이긴 한데 살짝 지금. 니가 어떡하냐. 와, 카이사 답도 없다. 야, 빅토르에 징크스에, 와 씨. 그래도 다행인 거는 카이사가 이성이 안 나왔다는 점에서 그게 다행인 거죠. 아, 네. 아, 혁신가 이거 하나를 빼고 싶은데 어떻게 뺄 수 있는 방법이 뭐 없을까? 오케이, 난 아직 이거 카이사 아직 멈춰 있고요. 됐다. 아, 누가 그랬죠? 잠깐만, 이거 아직도 안 풀렸어 얘? 얘 일성 아니냐? 근데 어떻게 공격력이 500이고 주문력이 500이야? 와, 야, 7 돌연변이는 너무 좀 넘사다. 얘네 둘은 내가 다 얘기했는데 얘가 문제네. 아, 야, 어느 정도 답이 없는 거냐? 가늠이 안 되네. 나이스. 어차피 얘는 이겼고, 7돌연변이가 에베야. 근데 어쨌든 카이사만 좀 빠르게 늦게, 아니, 그러니까 밤끝이 늦게 터지면 되거든요. 밤끝만 늦게 터지면은 이겨. <laughs> 근데 그게 어려워서 안 된다는 거야 지금.
어이? <laughs> 야, 하필이면 이쪽으로 왔어? 오히려 좀 괜찮은 것 같은데? 라라라라라라락 죽어버렸? 와, 답도 없어. 와, 절대 못 이겨 이거. 어떻게 이겨 이거 돌연변이.
우리가 배야.
야, 내가 잠깐만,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? 이거 뭔데 이거? <laughs> 못 이긴다. 야, 넌 못 이겨. 그냥 아예 못 이겨. 야, 얘네 둘이 에바긴 하다. 근데 카이사 오히려 서풍 뛰는 거 좋을 수도 있어요 이거. 나이스. 아, 씨, 안된다. 야, 넘사다 좀. 와, 야, 이거는 솔직히 선 넘었지. 이거 뭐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. 야, 돌연변이 왕관 총 3개 나왔고 판도라 나와가지고 이거 둘도 나왔고, 얘는 그냥 미쳤어. 돌연변이 상징만 4개 나왔어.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. <laughs>
I feel alive tonight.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. You lift me up. You help me see the stars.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.